그 토마스 소웰이 이 부의 재분배론자들이 빠지는 함정에 대해서 경고한 적이 있습니다. 아, 이십 세기에 우리는 수많은 나라들이 부를 재분배해서 평등한 세계상을 만들겠다라고 하는 실험을 했던 경험을 어, 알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이제 구소련이죠. 그리고 공산권 국가들이고, 어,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베네수엘라입니다. 근데 결과는 뭐냐면 부를 재분배한 게 아니라 가난을 redistributing한다. 가난을 더 퍼뜨렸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이유가 뭐냐고 딱, 어, 얘기를 합니다. 뭐냐면 그 부의 대부분은 사실은 사람들의 머릿속에서, 어, 지식에 의해서 창출됩니다. 아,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대한민국이 지금 부가 되는 것이 다 사람들이 얼마나 창의적인 생각을 하고 그런 거지 이 무슨 자연이 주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어, 현재의 부는 뺏어올 수가 있습니다. 세금으로. 그렇지만 미래의 부는 못 뺏어온다는 거죠. 그 미래의 부가 뭐냐면 왜 못 뺏어오냐 하면, 자, 지금 내가 돈을 벌었더니 정부가 다 뺏어간다. 그러면, 어, 내가 다음에 돈을 벌어도 또 뺏길 거라 그러면 그런 그 사람들은 어, 다음에 부를 만들지 않게 되는 거죠. 아니면 해외로 가겠죠. 요즘은 이제, 어, 안 만드는 게 아니라 한 나라에 속해, 어, 그 가난한 사람만 한 나라에 에, 매여 있지, 부자들은 얼마든지 옮겨 다니면서 부를 창출할 수 있고 그들을, 에, 환영합니다. 그래서 부를 뺏어가면 부를 만들지 않거나 부를 자들이 딴 데로 도망을 가기 때문에 그래서 가난해지는 거죠. 이 평범한 진리를 계속 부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가정이 뭐냐 하면 소위 그룹 파이 가정입니다. 뭐냐면 오바마가 이런 얘기를 합니다. top 십 퍼센트가 전체 소득의 삼분의 일을 가져가는 게 아니라 반을 가져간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테이크 한다고 그러죠. 그, 그러면 부를 테이크한다. 뭐로부터 가져간다 그러면 어디서 가져간다는 얘기죠? 그 얘기는 뭐냐면 미국이라고 하는 한 나라가 만드는 부의 파이가 있다라고 가정하는 겁니다. 공동소유의 파이가 있, 즉 이 전체 부가 하나, 한 사회의 전체 부가 사회의 것이고 정부에 의해서 배분할 파이라고 하는 가정. 마치 여러분이 케이크를 사가지고 와서 어머니가 생일날 케이크를 잘라주는데 잘라주는 거에 따라 내 부가 좌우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사회 전체의 부라는 건 존재하지 않습니다. 부는 다 어떻게 생긴 거죠? 자영업자가 짜장면을 팔아서 돈을 버는, 벌죠. 그러면 그 짜장면을 팔고 샀고, 그래서 생, 짜장면을 생산하고 그걸 팔았기 때문에 돈을 버는 거고, 또 짜장면 가게 한 주인한테 밀가루 회사는 물, 밀가루를 만들어서 팔았기 때문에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냥 각자가 부를 만들고 만드는 거지, 우리가 그 부를 한 광주리에 담은 적이 없고 공동의 소유라고 얘기한 적도 없다. 그런데 이 공동을 만들려면 재, 재분배하려면 결국 사람, 그 부를 창출한 사람들부터 빼앗는 방법밖에 없는 거죠. 그런, 그래서 이 그룹 파이가, 그룹의 부가 존재한다는 가정은 사실은 경제 원리에 전혀 맞지 않는데, 우리는 당연히 부는, 대한민국의 부는 당연히 이렇게 잘 배분돼야 되는 것처럼 이야기합니다. 정치인들은 이게 우리나라에서는 보수 정부, 뭐 진보 정부 할 것 없이 정치인들은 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정치인들이 마치 그런 권리가 있는 것처럼 하는 거죠. 우리가 자기가 만든 부를 별로 이의 없이 배분하는, 아까워하지 않고 배분하는 공동체는 가족뿐입니다. 가족 외에는 이런 배분이 존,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 대표적인 이제 그룹 파이, 공동 소유의 분, 제 부가 있는 것처럼 얘기하는 게 소위 그 장하성이나 이제 최근에 정부가 주장하는 노동소득 배분율입니다. 이게 뭐냐면 회가 생산, 회사가 생산하는 부의 부 전체 파이죠. 파이 중에 노동자한테 일정하게 배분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간 기업들이 돈을 많이 벌었는데 근로자가 임금으로 가져가는 파이는 줄어들었다. 이게 이제 노동소득 배분율이 감소했다. 그래서 부당한 배분이 일어나고 있다라고 하는 주장하는 겁니다. 그런데 노동자한테 반드시 회사가 만드는 부를 비례해서 배분, 일정한 비를 배분해 준다라고 하는 약, 사회적 약속이나 의무는 어디에도 없습니다. 노동자는 노동계약을 통해서 내가 일을 하면 얼마 받겠다라고 하는 이미 보상을 임금 협상 및 노동계약으로 결정한 겁니다. 그리고 이 만들어진 파이, 회사가 가지고 벌어들인 부를 배분하는 권리는 주주한테만 있습니다. 근데 주주나 이런 분들 경영자는 대개는 이 이익은 이익 투자, 위험 투자에 대한 보상으로 그분들이 많이 가져갑니다. 왜 임금소득 배분율이 위험한 발상인가를 또 논리적으로 가능하지 않은가를 보면, 그러면 회사의 이익이 줄어들면 그만큼 임금을 줄이겠느냐 하는 겁니다. 그렇지 않죠. 그러니까 뭐냐면 그것은 바로 근로자들의 임금은 위험이 결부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또 하나의 여기서 노동소득 배분율이 위험한 발상인 거는, 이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임금 부분이 줄어들은, 노동자가 가져간 부분이 줄어들면 그게 바로 나머지는 정부가 가져가는 거 아니면 회사 또는 주주, 회사 거는 다 주주 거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주주 또는 회사의 몫이 커지는 거에 대해서 그걸 이제 유보이익인데 정부가 뺏어가지 않고 근로자한테 나눠가지 않고 주주한테 배당하지 않은 나머지 부분을 마치 그것이 자본가들의 탐욕의 몫으로 가정합니다. 근데 유보이익의 대부분은 다음에 투자금입니다. 그래서 그것이 미래 부의 원천이고 그것 때문에 내년에도 그 임금이 줄지 않고 더 높은 임금을 받는 거고, 그래서 자본가들의 가장 큰 기여는 투자입니다. 투자. 투자고 그 투자가 늘어나는 것들이 자본가들의 탐욕도 아니고 자본가들이 가져가는 것도 아니다. 그 미래에 다시 사회가 가져갈 수 있는 그 부를 만드는 원천이다 하는 거고요. 그래서 이 그룹파이 이론의 가장 대표적인 게 이제 노동소득 배분율이라고 하는 거죠. 또 하나 이제 우리 사회에서 뭐냐면 빨리 스웨덴, 노르웨이, 핀란드 같은 어, 복지국가가 돼야 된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회는 그 사회가 만, 그 국가에 있는 부 중에 또는 개인이 만든 부 중에 상당 부분을 양보를 합니다. 세금을 많이 내는 거죠. 그래서 프랑스나 아, 북구 유럽 같은 데서는 소득세가 되게 높죠. 그래서 높아가지고 가난한 사람들한테 나눠주는 복지에다 돈을 많이 씁니다. 이게 이제 재분배를 많이 하는 사회가 있는 거죠. 어떤 사회가 소득 격차와 자본주의와 그 사회의 인종과 언어의 다양성 또는 이제 얼마나 그 사회가 많이 쪼개져 있냐 하는 게 과연 어떤 관계가 있냐, 어떤 사회가 부의 재분배를, 높은 수준의 부의 재분배를 수용하는가에 관한 아, 경제학자들의 이론이 몇 개 있습니다. 지금 제가 보여드린 제목에 Income Inequality, Capitalism and Ethno-Linguistic Fractionalization이라고 하는 거는 사회의 부의 불평등, 자본주의, 그리고 인종 언어적인 분할 정도, 어, 그거라는 제목인데 스위스 경제연구소가 아, 최근에 발표한 논문입니다. 결론은 이렇습니다. 그림 하나인데요. 세로 가로축은요, 어떤 사회가 얼마나 공동체적 연대, 하나의 그룹으로 연대가 강하냐. 그래서 영이면 한 국가가 전부 하나의 그룹으로 생각하는 거고, 일이면 완전히 쪼개져서 그 안에 부족도 다르고 언어도 다르고 뭐 종교도 다르고 이런 겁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그 유럽 국가이기 때문에 인종하고 어, 언어로 얼마나 아, 그 소그룹들이 많이 있는가를 가지고 측정을 한 거고요. 아, 우리나라나 이제 이 아시아 같으면 아, 사회마다 이 사회가 전체가 하나의 공동체 의식을 가지고 있는지 아니면 소그룹별로 다른지가 보면 다 문화적으로 요인이 다르죠. 미국 같으면 인종이 상당히 다양하게 존재하게 되고, 한국 같으면 보면 한국이 이런 사회 전체의 공동체적 연대가 약한 사회로 돼 있습니다. 이게 에, 그 사회학에서 많이 연구가 돼 있는데요. 우리는 전체주의적이고 어, 집단주의적인 사고는 강함에도 불구하고 대한민국 국민으로서의 공동체적인 연대의식은 되게 약한 겁니다. 그래서 보면 우리 동양 사람, 동문회 그런 집단 많이 만드는 거는 내 가족, 우리 친척, 뭐 우리 종씨, 종친회, 우리 중학교 동기, 어느 대학 나온 사람, 이런 사람끼리 연대가 강하면 강할수록 공동체 전체 연대는 약한 거죠. 왜냐하면 그 연대가 강한 사람들끼리 서로 뭘 주고받는 게 강하기 때문에 에, 가능하면 나하고 가까운 사람한테 뭘 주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보시면, 그리고 이제 그 세로축이 그 사회가 만드는 부의 몇 퍼센트 정도를 이제 어느 정도를 어, 재분배하느냐. 그런데 그, 그 그래프에 이제 밴드가 세 개가 있죠. 저 맨 위에 있는 게 뭐냐면 경제 자유도가 제일 높은, 그러니까 유럽 국가 중에서 경제 자유도가 상위 십 퍼센트, 그러니까 경제 자유도로 구십 퍼센트 위에 있는 국가들이고요. 가운데가 중간 정도, 밑에가 경제 자유도가 낮은 나라입니다. 그러면 이 그래프가 상징하는 게 뭐냐면 그 사회의 공동체로서, 하나의 공동체로서 연대의식이 강한 나라면서 경제 자유도가 높은 나라만이 배분을 많이 할 수 있다는 겁니다. 무슨 얘기냐면 왜 경제 자유도가 중요하냐면 재분배를 하려면 부가 계속 생산이 돼야 되거든요. 부가 생산이 되려면 경제 자유도가 높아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경제 자유도가 낮으면 비록 하나의 연대 공식이 따로 재분배를 할 능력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부의 높은 재분배를 수용하는 나라는 경제 자유도가 높아야 된다. 부를 계속 생산해야 된다는 거고요. 공동체에 대한 신뢰와 연대의식이 높아야 됩니다. 그런 사회가 어떤 사회냐면 대개는 북구 유럽의 아주 가난한 소수 약소 민족들입니다. 그러니까 핀란드, 노르웨이 이런 나라들은 다 인구가 몇백만 이런 나라들이고 주위의 거대한 나라들에 의해서 끊임없이 침투를, 침략을 받았고 몇백 년, 몇천 년씩 노예로 살다시피 했고 아주 척박한 환경에서 연대의식 없이는 살 수 없는 나라들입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그 안에는 아주 동일한 집단으로 돼 있죠. 그 안에는 인종도 다양하지 않고 어, 그렇습니다. 이런 나라들이에요. 그래서 그 경제학자들하고 이런 사회의 투명성 또는 신뢰 이런 게 높은 나라들로 이런 어, 부의 재분배를 실현할 수 있는 나라들은 북구 유럽의 복지국가 외에 북구 유럽 밖에는 거의 없다는 게 공통적인 아, 결론입니다. 일본은 밖에, 그러니까 일본도 안 되고 미국도 당연히 안 되고요. 그런 연대의식도 없고 투명성도 없고 신뢰도 없는 나라에서 복지를 높였다가 망한 나라가 이제 남부 유럽 국가들이죠. 거기도 가족에 대한 연대가 되게 강하거든요. 그 가톨릭 국가 그 강한 나라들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남미도 그렇고요. 국민으로서의 전체적인 도덕성보다 우리 내 가족 구성원의 부정을 다 눈 감아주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리스나 이탈리아 같은 데서 실업수당을 높이 주니까 사장님한테 뇌물 주고 뇌물을 주고 어 그러면 해고당한 거로 하고, 그래서 해고당했으니까 실업수당을 제대로 받으면서 비공식적으로 삼촌이 하는 가게에 가서 지하경제에서 일을 합니다. 그러면 이런 내가 아는 사람, 내 친척 이런 사람들의 부정행위를 국가 전체 국민으로서의 의무나 도덕성으로 단죄하지 않죠. 내가 친한 사람한테 하는 것들은 다 눈 감아주는 거죠. 이런 사회에서는 부의 재분배를 수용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흉내를, 복지국가의 흉내를 내면 부가 만들어지지도 않고 어, 그 위기에 빠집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어, 부의 불평등을 가지고 얘기한 선동하는 사람들의 거대한 두 가지 착각. 하나는 아, 부는 만들어져 있고 fixed pie assumption입니다. 부의 생성에 대해서는 조금도 얘기하지 않는 거 하고, 두 번째는 아, 그 소위 group pie assumption, 아, 사회 전체가 공동 소유한 부가 있는 것처럼 착각하는 것, 그런 거는 없다. 아, 그런데 그 그룹 파이를 나눠주는 사회가 될 수 있는 사회는 아, 우리나라나 아, 이렇게 많은 나라들이 북구 유럽의 복지국가를 아, 희망하지만 그걸 할 수 있는 여건은 안 됐다. 우리는 두 가지 다 해서 안 됩니다. 하나는 뭐냐면 경제 자유도를 어, 높이 가고, 가고 있지 않습니다. 특히 이번 정부는 경제 자유도를 계속 축소하고 있기 때문에 그 조건에서도 안 되고, 두 번째는 우리 사회가 우리가 믿는 것처럼 하나의 국가, 하나의 하나의 그룹으로 공동체적 연대의식이나 아, 투명성, 신뢰가 상당히 부족한 사회이기 때문에 우리가 복, 부의 많은 재분배를 시도하면 많은 부작용이 따른다. 그래서 복지국가를 선동하는 사람들은 복지국가가 어떻게 가능한지에 대한 조건에 대한 아무런 고려가 없는 결과만 보고 그냥 부러워하는 거다. 아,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화장품 선전하시는 분들이 선전하는 배우가 너무 예쁘다고 그 화장품 사면 다 선전 배우처럼 예뻐지나요? 그렇지 않죠. 그래서 부러운 게 있다고 거기서 아무거나 따라한다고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이 두 가지 아주 잦은 아, 통계를 오해하는, 통계를 가지고 오해하는 두 가지 이, 이, 이 재분배의 허구 또는 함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